화수가 적어 짧은 시간일지라도 소개한 작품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운명을 비틀어 살아남고 싶은 중간보스 악당의 이야기, 악당은 살고 싶다 소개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게임 회사에서 밤새우며 버그를 수정하던 김우진, 그는 게임에서 중요한 중간보스 데큘레인이 가진 버그를 고치고 있었죠. 주인공은 모두가 기대하는 대작 게임이라서 문제가 있는지 계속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스토리 작가에게 메시지가 왔는데요. 갑자기 창밖을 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창밖을 보자 구멍 뚫린 하늘에서 내려친 번개를 보고 정신을 잃게 됩니다. 기절한 그가 눈을 떴을 땐 게임 속 죽음이 확정된 중간보스 데큘레인에게 빙의된 상태였습니다. 며칠의 시간 동안 게임 속 세상에 적응한 주인공, 그는 천 번의 테스트 속에서 단 한 번만 살아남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절망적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로 인해 눈앞의 퀘스트를 수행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주인공이 기절하기 직전에 데큘레인에게 사기적인 특성을 설정한 게 묘수였습니다. 그렇게 퀘스트를 수행하기 위해 제국 황실대학교에 출근한 주인공, 그곳에서 자기를 죽일 예정인 루나를 만났는데요. 그녀에게 시비가 걸렸지만 능력을 통해 쉽게 해결합니다. 그리고 강연이 끝나 복도를 걷던 주인공은 미래에 자기를 죽이는 약혼녀와 이야기를 나눴지만 그녀의 증오심만 늘어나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게임 속 죽음이 예정된 악역에 빙의되는 흔한 소재를 사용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는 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작가도 충분히 괜찮으며 스피디한 전개, 주인공에 대한 주위의 착각, 사망을 피해갈 주인공의 행보가 기대됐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은퇴한 탑 랭커의 웹소설 작가 도전 이야기, 탑 랭커의 작가지망 생활백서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게이트와 함께 괴수가 나타난 세상, 그 세상 속에서 괴수와 맞서기 위해 특별한 이능력자 헌터가 탄생했죠. 헌터 덕분에 일상을 되찾은 가운데 사상 최악의 카오스 게이트가 나타납니다. 그로 인해 인류가 위기에 빠졌는데요. 전 세계에 열두 명밖에 없는 레전더리 헌터들이 나서게 됩니다. 카오스 게이트 속 멸망의 괴수를 물리친 열두 명의 레전더리 헌터 십이사도 그들은 다시 모일 일이 없기에 앞으로의 미래에 관해 얘기하게 됐죠. 그 가운데 번개의 힘을 다루는 네제는 헌터를 은퇴하고 웹소설 작가가 되겠다고 선언합니다. 시간이 흘러 강의를 들으며 웹소설 작가가 되려고 노력하는 주인공, 그는 카페에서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라 원고를 작성하던 중 게이트에서 나온 괴물 때문에 원고를 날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 화가 난 주인공은 능력을 개방하여 괴수를 처리했고 화풀이하기 위해 보스를 잡으러 갔죠. A급 게이트에서 나온 triple A급 몬스터 히드라, 주변 일대를 날리려고 힘을 모으던 가운데 타이밍 좋게 주인공이 등장하여 압도적인 힘으로 죽여버렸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의도치 않은 활약으로 그를 노리는 옛 동료의 눈에 띄게 됐고 원고를 작성하여 편집자에게 제출했지만 리얼리티가 부족하다며 계약 해지를 건 마지막 기회를 얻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웹소설 작가로 데뷔할 수 있을까요? 기대하지 않았는데 만족한 작품입니다. 은퇴한 랭커의 뻔한 이야기를 보여주는가 싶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 좋았습니다. 작가가 되기 위해 정체를 숨기고 직접 조사하며 발전하는 이야기가 기대 이상으로 재밌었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가족을 위해 잃어버린 힘을 되찾는 무신의 헌터 생활 이야기, 레벨업하는 무신님 소개하겠습니다. 과거 오 년 전 돈 못 버는 아버지에게 화내고 친구를 만나러 간 양수혁. 그는 갑작스럽게 나타난 포털에 빨려 들어가 판대륙으로 떨어졌죠. 그곳에서 주인공은 무공을 배워 무황제라 불리며 모든 걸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모든 걸 포기할 정도로 지구에 있는 가족이 그리워서 마도사 흑산자에게 특별한 마법을 부탁합니다. 그 결과 지구로 귀환할 수 있었고 병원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아픈 몸을 치료하기 위해 신법을 운용했죠. 그리고 시스템의 선택을 받아 각성자로 거듭났습니다. 그 뒤 의사를 만나 오 년의 시간이 흐른 걸 알았고 자기를 보살펴준 여동생과 재회합니다. 주인공은 여동생에게 포털과 각성자가 생겨난 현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나타난 주인공의 부모님. 그는 줄곧 과거의 행동을 후회했기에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하며 화해했습니다. 그렇게 귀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 주인공. 자기 때문에 예전보다 형편이 안 좋아진 걸 보자 돈의 필요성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전의 실력을 복구하기 위해 한계를 뛰어넘는 달리기를 시작했고 신법을 병행하며 미친듯이 노력합니다. 그 결과 한계를 돌파할 수 있었고 시스템에게서 여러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사냥꾼 자격을 갖추자 각성자 등록을 하러 가는데 과연 주인공은 무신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킬링 타임으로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보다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나쁜 것 같은 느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먼치킨의 기본적인 건 잘 지켰지만 작화 및 내용 부분에서 아쉬움이 생겨서 킬링 타임으로 천천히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추천도 삼 점 오 점입니다. 야만의 세계 노바 행성으로 떠난 바바리안의 성장 이야기 서울역 바바리안 소개하겠습니다. 부족에게 배신당하여 죽을 위기에 빠진 에이든 가족. 그는 부모님의 희생을 통해 살아남을 수 있었고 다른 차원의 세계 지구로 이동하게 됐죠. 그곳에서 지나가던 할아버지가 주워 그의 손에서 무사히 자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등학생으로 자란 주인공. 바바리안의 피가 흐르는 그는 일상이 너무나도 지루했죠. 그러다가 뉴스에 나온 괴물을 보자 어릴 적에 봤던 괴물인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괴물이 나온 곳에 갔는데요. 정보를 미리 알고 행성을 개척하려는 다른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얼마 안 있어 나타난 시스템 메시지. 지구의 종말이 도래할 테니 시험을 통해 힘을 얻으라고 말이죠. 그리고 빛이 십사여 튜토리얼을 이동한 주인공은 고블린을 만나자마자 단숨에 쓰러뜨립니다. 그렇게 바바리안의 피가 들끓어 고블린을 계속 사냥한 주인공. 그는 고블린 주술사를 죽이자 능력을 올려주는 구슬을 준다는 거 알았죠. 그래서 주술사를 사냥하여 여러 구슬을 얻던 가운데 필드 보스가 나타났습니다. 구슬을 통해 강해진 주인공은 더욱 강해지고자 오우거에게 달려들었죠. 결국 바바리안답게 오우거를 쓰러뜨렸고 검은 구슬을 얻어 강해지고서 노바 행성으로 떠납니다. 그곳에 도착하자 만난 어떤 여성. 그녀를 따라가자 함정에 빠졌지만 너무 강한 주인공 앞에선 소용없었는데 과연 주인공은 바바리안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킬링타임에 적합한 작품입니다. 단순하고 답답함 없는 먼치킨 주인공의 매력을 잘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리코 스튜디오라 작화 걱정은 없으나 킬링타임에 적합한 재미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추천도 삼 점 오 점입니다. 천사에게 속아 마한군에 잡힌 용사의 생존 이야기 세상에 나쁜 용사는 없다 소개하겠습니다. 세계 종합 격투기 리그에서 우승하고 은퇴했지만 지나가는 트럭에 치여 죽은 최현석. 그는 천사를 만나자 트리플 S급 잠재력을 가진 용사라는 걸 들었으며 이 세계를 구할 용사가 되라는 선택을 강요받았죠. 선택의 여지가 없던 주인공은 용사가 되겠다고 하자 이 세계로 전이됩니다. 기절한 그가 눈을 떴을 땐 마한군이 노예를 보관하는 숙소 튜토리얼로 착각한 주인공은 눈앞에 있는 간부에게 공격을 날렸죠. 하지만 실력 차이로는 먹히지 않았고 간부에게 기절당하여 지하 감옥에 갇힙니다. 그곳에서 주인공은 자기와 똑같은 처지의 사람을 만났는데요. 천사의 실수가 원흉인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상황에 순응하며 노예로서 일합니다. 일과가 끝나고 밤이 된 시각 상태창을 통해 능력을 확인하던 중 그의 앞에 천사가 나타났죠. 그녀는 자기의 실수로 좌천된 나머지 주인공에게 소속돼서 도와줘야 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앞으로의 방향을 정했지만 간부에게 인정받은 나머지 노예를 이끈 노예장을 권유받았습니다. 퀘스트 또한 노예장이 되라고 지시했기에 주인공은 노예장이 돼서 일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인간의 군대가 마왕군을 습격했지만 간부의 마음에 든 주인공은 그와 함께 삼군단 본부로 도망칩니다. 그로 인해 마왕군 삼군단장이 눈에 띄며 살아나갈 확률이 줄어드는데 과연 주인공은 용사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독특하고 재밌는 작품입니다. 이세계 전이 용사라는 흔한 소재를 잘 비틀어 재밌는 이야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에게 극한의 상황을 부여하고서 그 안에서 어떻게든 잘 성장하여 강해지려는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화산파를 되살리고 정체불명의 고수에게 복수하려는 검귀의 환생 이야기, 화산파 천재 검귀 소개하겠습니다. 무림에 등장한 흑야공으로 인해 정파와 사파가 손을 잡은 전쟁, 사파에서 검귀라고 불린 독고원은 친우였던 화산파 현조와 힘을 합쳐 흑야공을 괴멸시킬 수 있었죠. 전쟁이 끝나 이야기를 나누던 두 사람, 현조는 주인공에게 자기를 대신해서 화산파의 신물을 전달하며 화산파를 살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정체불명의 마귀 고수가 등장하더니 죽어가던 현조를 죽여버렸죠. 주인공은 그 모습에 화가 나서 복수하기 위해 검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실력 앞에 주인공 또한 죽을 예정이었습니다. 어떻게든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 도망친 주인공, 자비 없는 고수에 의해 죽어버리지만 신물의 힘이 발휘하여 기적이 발생합니다. 죽은 그가 눈을 떴을 때 현조의 제자 무희로 환생하였죠. 상황을 파악한 주인공은 친우의 복수와 함께 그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결심합니다. 그걸 위해 몸에 주인이 잘못 익혔던 걸 모두 지우고서 다시 시작하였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련하는 주인공, 그는 화산파를 봐달라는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사제가 맡았던 새벽 수련 지도를 자기가 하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로 인해 사제와 마찰이 있었지만 강압적인 힘과 분위기로 해결합니다. 하지만 그런 주인공을 말리기 위해 다른 사제들이 나서며 마찰이 생기는데 과연 주인공은 화산파를 바꾸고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재밌게 볼 수 있는 무협작품입니다. 사파의 고수가 정파의 몸에 환생하는 소재가 익숙하지만 그 맛을 잘 살렸습니다. 그리고 답답함 없고 빠르게 성장하는 먼치킨의 재미 또한 좋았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빠.